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어, 마별입니다. 제가 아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제가 마딩에서 마별으로 바꿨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그러고 사는 거죠. 잠깐만요. 네, 스테레오믹스 사용하고 잠깐만요. 음, 어, 어, 그게 어디 갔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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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What the fuck? 지금 유튜브 방송 찍고 지금 어 부타야. 아 그래? 마이크 볼륨 올릴게요. 마이크 볼륨 다 올렸는데. 잠깐만요. 그게 어딨지? 일단은 저거 보고 계세요. 제가 잠깐 뭐 좀 찾을게요. 아, 여기 있다. 어, 왜 노래가 있어? 그래, 노래는 넣어놓지 뭐. 일단은 이걸 다, 일단 이걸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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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에이. 네, 브금 좀 보내줄 수 있는 사람, 브금 좀 제가 보내주세요. 잠깐만요. <laughs> 죄송해요. 잠깐만요. 갑시다. 잘 들리는 거 맞죠? 잠깐만, 줄이면 안 돼. 일단 제 목소리가 묻힐 수 있겠네. 삼십으로 맞춰. 제가 일단 시작하고요.
자, 오늘 아이작 끝판을 봐야지. 제 목소리가 뭐 저도 좀 양해해주세요. 제가 제 좀 어, 어택 플라이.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. 소리가 너무 클 수도 있겠다. 네, 이제 소리가 너무 클 수도 있겠다. 잠깐만 줄일게요. 조금만. 소리 줄이는 것보다 제 목소리가 묻힐 수 있기 때문에요. 야, 반복 재생 안 돼! 반복 재생이 돼야지. 이 자식아. 잘 들려. 쪼, 어, 쪼니, 어. 이걸 한번 봅시다. 이게 뭔가. 아! 아, 뭐, 다시 시작하지 뭐. 아, 잠깐만. 자, 갑시다, 이제 제대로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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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 마. 아, 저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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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죄송합니다. 제대로 할게요. 어, 그래! 그래. 잠깐, 쟤 뭐냐. 에이, 잠깐. 에이! 뭐지? 나 저걸 왜 어렸지? 진짜 먹을 것도 없네.
어, 유튜브도 찍는다. 유튜브 찍는다고, 유튜브. 하죠, 쓰레기. 유튜브 찍는다고. 유튜브. 유튜브 찍는다고. 그래. 갑시다. 어, 얘 누구야? 뭐야, 얘? 어? 어? 어, 저 뭐지? 원래 저러지 않았는데? 어? 뭐지? 어? 쟤 뭐지? 원래 이거 아닌데? 자, 아, 아, 어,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? 왜 쟤 뭐지? 기분 탓인가? 나 비제이 마딩. 네, BJ marvel 많이 많이 잘해주세요. 비제이 마별하면 맨 첫 번째로 나옵니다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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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이씨. 오지마. 땡. 아니, 이게 왜 반복 재생이 안 되냐? 짜증나게 시리. 왜 반복 재생이 안 되냐? 아, 잠깐, 야, 이씨. 못 피하게 만들어, 이거. 진짜. 아우, 열받아. 아이씨, 열쇠만 주지 말고. 아, 진짜. 아, 이번에도, 이거, 잠깐만, 잠깐, 이번에도 죽겠는데? 안 돼, 죽을 순 없어. 아싸, 딱 사 원 있네. 난 저걸 샀고. 아니, 여기 왜 반복 재생이 안 돼? 잠깐만.
원래 반복 재생 안 되는 건가? 어, 쟤, 쟤 왜 이상하게 나와? 왜 둘이 떨어져 있어? 쟤 떨어져 있지? 뭐지? 이게 이상한 거 맞나? 이게 이상한 건가? 아, 이상한 게 이상한 건가? 뭐지? 아까는 검은 게 나오더니. 근데 이럴 순 없어! 애기 때 그만 울어! 짜샤, 없어져, 짜샤. 짜샤, 없어지라고! 짜샤! 하, 맛있다. 에이치피업 일단 갑시다. 가고, 아까 그 걔는 뭐지? 신기하네. 이 똥에서 소울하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똥에서 소울하트? 소울하트? 기대한 데가 바보겠지? 어, 되네, 이제 반복 재생. 어, 바나나 영어 서왕. 아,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? 아이, 돈 먹어주고. 쟤 뭐냐? 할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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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자. 돈 이렇게 먹어주고. 아하하하, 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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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. 뚜뚜뚜뚜뚜. 제가 그 전에 토요일날 못 올린 영상, 이게 그게 있잖아요. 그게 마크가 좀 안 돼가지고 지금 무슨 사정이 좀 있어서 제가 아이씨 못 올렸습니다. 마크를 좀 못 올렸어요. 뭐지 이거? 아, 이거 그거 아니야. 아, 이거 안 좋은 걸로 아는데? 아닌가? 좋은 건가? 그래, 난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.
에너지파 발사! 니가 해라, 니가, 니가. 어, 미가야 어서와. 화이트데이나 해볼까? 근데 그것도 연습해야 되는데. 아이작! 바인딩 오브 아이작. 얼마나 재밌는데, 이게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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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아야. 슬렌더맨 클리어 게 무슨, 아, 뻥친다. 야, 슬렌더맨 뭐, 뭐, 뭐 먹어야 그거 해게. 슬렌더맨 뭐 해야 그거 미션 클리어 되게. 뭐를 모아야 미션 클리어 되게. 모르지? 그럼 또 다, 그, 또 다음에. 어, 어, 나는 하트를 먹겠어. 아, 저 모른다. 아, 진짜. 저 깬 거 뻥이지. 쟤 깰 리가 없다, 저거. 슬렌더맨. 이게 무슨 내 전용 게임이야. 또 초딩이면서 나댄다. 아오니 나도 한다. 아, 그래. 아오니 해볼까? 야, 재밌겠다. 아, H만, H만 더럽게 나오네. 얘들 찾기 어렵다, 이거. 아, 이제 애들 찾기 쉽지. 가버렸! 아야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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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가버렸. 근데 이게 키보드를 연타해야 돼서. 야, 키보드 연타. 아이, 키보드 연타. 아이, 힘들어. 올.
핫. 그래, 아오니 쓰리도 재밌겠다. 아오니 바인딩 오브 아이작 이거 한 판 하고 아, 아오니도 해야겠다. 네, 이거, 이거 하고 아오니도 넘어갈게요. 아오니로. 이거 어렵거든. 얼마나 어려운데. 내가 엄청난 신코너를 얻겠다. 깰 수 있었는데 자 마지막에 고양이를 꺾어서 아우 씨. 개 짧다고? 하자! 아야, 어, 미친. 하자! 아이씨, 아파라. 진짜? 니 삼 분 만에 못하잖아. 야, 니 공략 보고 다 했지. 공략 보고 다 했지. 아유, 뭐 공략 봐도 되지 뭐. 하. 니 맨 처음에 공략 보고 했잖아. 맞잖아, 맨 처음에 공략 보고 있는 거 맞아요. 진짜. 맞잖아, 맨 처음에. 공략 보고 했잖아. 그건 인정해라, 그건 인정해라. 맨 처음에 공략 보고 했잖아, 니. 맨 처음에. 도서실 가기 전까지. 아, 도서실 간 다음부터 니 공략 보고 했잖아. 핫! 아, 데미지가 세긴 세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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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방 어딨냐. 핫! 자, 얘들, 얘들 진짜 짜증나. 내가 정말 짜증나. 아우, 진짜. 제일 짜증나는 애들이야. 얘들도 짜증나. 뭐 이렇게 뱉어내. 그만 좀 쳐뱉어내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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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어, 이상한 소리 하지 마, 쓰레기야. 이렇게 하고, 한건방엔 이거 뭘까요? 에이치피 업, 에이씨. 에, 나는 쫑쫑하다.
아, 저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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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뭐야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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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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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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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형. 형, 잠깐만, 형, 잠깐만, 형, 잠깐만. 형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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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나이스. 지동료 해주고. 피해주고 있단 거는. 아이, 잠깐. 네, 그러면 죄송합니다. 아오니 쓰리디로 넘어가겠습니다. 에이차. 아, 십구 분 찍었네. 그래도 분량은 뽑았네. 아니.